데살로니가후서 3장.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후서 3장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오더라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를 심겠다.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오더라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를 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것과 같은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주어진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내겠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 말씀에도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삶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도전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면 이와 같이 사도 바울이 기도 부탁을 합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아멘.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그렇게 됐던 것처럼 속히 전파되어 영광스럽게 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우리가 불의하고 사악한 사람들로부터 구원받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이와 같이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는 복음 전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각 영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불의를 당하는 사람들, 핍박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불의를 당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약자들입니다. 힘이 없는 사람들, 돈이 없는 사람들, 권력이 없는 사람들, 세상으로부터 불의를 당하고 고통받는 작은 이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고 강한 성루가 되어주시고 반석이 되어주시도록 우리가 믿고 따르는 주님이 그들의 주님이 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 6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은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에 대해 말씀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일과 노동에 대한 것이지요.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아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 가운데 게을리 행하고 있는 성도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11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아멘. 그렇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 가운데서는 임박한 주님의 재림에 대한 잘못된 신앙관을 갖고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곧 주님이 오신다, 내일 당장 오시기 때문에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생각하여 게으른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이들은 다른 성도들의 수고의 열매를 먹으면서 공동체의 짐이 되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 사람의 그릇된 신앙관과 또한 삶의 자세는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어려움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바른 신앙관에서 나오는 삶의 자세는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를 견고하게 세워줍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행했는지에 대해 우리를 본받으라 그렇게 도전해 줍니다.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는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았고 밤낮으로 일하며 수고함으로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렇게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자신이 행했던 것처럼 그렇게 따라오십시오 라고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는 무엇입니까? 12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조용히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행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신성한 노동의 원리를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열매를 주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인의 삶의 태도인 것입니다. 물론 현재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힘들고 중년층과 청년들도 취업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죠.
우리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실제적으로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야만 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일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과 기회, 그리고 건강, 모든 것을 갖추고도 잘못된 신앙관을 가지고 게을리 행하는 사람들을 권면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과 관련하여 누군가를 비판하거나 누군가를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모든 것 가운데 사랑을 중심에 두고 한 영혼 한 영혼이 주어진 삶의 청지기가 되도록 권면하고 기도하고 세워주며 함께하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바른 신앙관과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신성한 노동의 원리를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나에게 주신 하나의 달란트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이 달란트를 가지고 이 주어진 시간과 힘과 건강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삶의 청지기가 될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